성령으로 말씀으로 우리의 잔을 채워주시고 찬송할 때 기술뿐만 아니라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천사들이 거문고와 향대접으로 저희들의 찬송을 받아서 하나님 보좌에 들어가는 올리는 아름다운 예배 찬송의 제사 되게 해달라고 오신 모든 천사 같은 드림 재능 나눔 귀한 하나님의 천사들에게 성령과 말씀으로 장래를 축복하시고 가는 곳마다 폭발적인 성령과 전도의 문이 열리게 도와주옵소서. 아름다운 예배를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합심으로 잠시 일 분간만 기도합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잔을 높이 들어주시는 하나님 채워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물가 여인처럼 하나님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의 영으로 주의 영으로 주님만 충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찬송으로 우리의 마음이 도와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름다운 예배로 우리의 영혼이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주옵소서. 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생수를 마시게 하여 주옵소서. 찬송의 생수를 하나님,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고 주여 이곳에 임재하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이고 주를 찬양하고 주께 감사하고 주님 성령으로 성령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께 영광 돌릴 시간 되게 하시고 오 주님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물질과 찬양과 기도와 찬양과 모든 목적과 호흡과 온 믿음을 주께 드려주셔서 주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시간 복된 시간 되게 하시고 아버지여 역사하시고 아버지여 역사하시고 아버지여 함께하여
이 어려운 때에 재능을 나누는 귀한 연주단위에 하나님 한량없는 복을 채워주옵소서. 두 팔 들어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늘 문을 열어 주옵소서. 거문고와 향대접으로 천군 천사들이 내려오셔서 저희들의 찬송을 다 받아 저희들의 기도를 다 향대접으로 바쳐지는 아름다운 예배 오후 살아있는 예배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주님 머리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이 가운데 보좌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고 눈물로 닦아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과 결단이 일어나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찬양과 감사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예배를 받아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칠십팔 장 가을을 찬송하면서 하나님 주신 가을을 찬송하는 순서지의 뒤에 예배 시간에 부를 곡 세 곡이 복사되어 있습니다. 사백칠십팔 장 부르십니다. 찬송합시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저 넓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놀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넓은 푸른 망물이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듯 하도다. 아멘. 우리 오사랑교회 유재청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는 일 분, 설교는 오 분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제 오사랑 가을맞이 사랑 나눔 음악잔치를 오후 예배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이곳에 드림재능 나눔 이제 연주단을 보내주셔서 오후 시간에 천국잔치를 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이제 또 새롭게 이웃을 모시고 주님의 말씀을 전하며 아름다운 찬양을 통해서 위로를 하고 주님을 영접하는 귀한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이 시간도 귀하게 쓰시는 이국 목사님, 오늘 말씀을 잘 증거하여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처음 시간입니다. 마치면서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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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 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순서지에 붉은 글씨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순서지에 있고 앞 뒤에는 악보고 앞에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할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어, 설교 오 분 하겠습니다. 찬양을 위해서 오 분이 지나면 여러분 가운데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눈치채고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설교에 발동이 걸리면 시간 가는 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절제를 해서 오늘의 주요는 찬송이니까 아끼니까. 그 이번에 김영옥 단장님하고 제가 전에 은광교회에 있을 때 교수 합창단을 모시고 온 경험이 있는데 그때 전화번호를 기록했다가 가끔 제가 성탄절이나 인사를 드리는데 이번에 추석 저 설 저기 저기 가을맞이 잘하라고 카드를 보냈다가 어 우리 재능나눔 선교단이 오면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는 미자립 개척교회다. 그래서 맛있는 식사도 되지 못하고 또 차비도 못 드린다. 그러니까 그래도 좋다. 그랬는데 오늘 여러분 마치고 식사 대접은 우리 빨간 옷 입고 지금 안내하는 우리 교회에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는 최고의 반주자님 계세요. 박옥자 권사님이 여러분을 대접하려고 목사님 그런 거는 우리가 대접해야지 오시는 분들한테 왜 그 회비를 가지고 가서 드시게 했냐 그래서 카드를 주고 갔어요. 그래서 이 카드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 맛있는 거 <laughs> 박수하시고 <laughs> 그 오늘 그런데 앞으로 내가 생각할 때 정기적으로 일 년에 한 번씩 오셔서 이렇게 여러분 재능 나눠주시면 좋겠다. 대형 교회는 여러분을 자주 초청해 주시지만은 개척교회라 어렵더라니까요. 그래서 한번 오시면 너무 좋은데 에, 오늘 아마 천사들이 여기 내려오셔서 여러분을 찬송을 그대로 하나님 보좌에 거문고로 또 기도로 향대접으로 계시록에 보면 금대접으로 올라가는데 오늘 천사가 이 가운데 계신 줄 믿습니다. 예. 에, 히브리서의 마지막이 이제 결론인데 고난을 당하던 히브리 백성들 예수 믿는다고 쫓기고 고난당하던 분들이 이게 히브리 기자 사도 바울 같죠. 기자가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영문 밖으로 어, 동물들이 죽어서 피는 제사로 가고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가고 피, 몸이나 다른 내장들은 영문 밖에서 불태웠잖아요. 그래서 우리 같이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자, 영문 밖으로 나가자. 이렇게 히브리 십삼 장에서 기록하면서 유일하게 제사를 언급한 거예요. 구약에는 제사가 많죠. 속죄제, 속분제는 항상 드려야 되고 감사제는 드리면 또 기쁘고 막 입술로 하나님이 높다고 광대하시다고 찬송하면 황소나 굽이 있는 소를 드림보다 더 기뻐하신다고 그러잖아요. 시편에. 그래서 이 제사는 구약시대의 제사가 끝났는데 예수님이 이 신약시대에 대제사장으로 다 이루어졌고 한 번의 제물로 돌아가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왕의 왕으로 제물로 오셨는데 어린 양으로 오셨죠. 그런데 그 히브리서에서는 제사는 끝났는데 제사가 언급하는 거예요. 히브리 십삼 장 십오, 십육 절에 보면 두 가지 제사가 나와요. 찬미의 제사, 찬송의 제사를 드리자 입술의 열매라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그랬는데, 구약의 그 제사가 예수님은 이루어졌는데 신약의 제사는 찬송의 제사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찬송하는 게 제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을 막 찬송하고 입술을 찬송하는 사람들은 이 입에 우리가 입으로 범죄하잖아요. 욕도 많이 하고 저주도 하는데 욕할 틈이 없어요. 늘 찬송하는 입술은 칭찬하고 남을 보면 감사하다고 기뻐하니까 너무 좋아요. 오늘도 우리 구리에서 우리 집사님이 오셨는데 아까 낮 예배 시간에 들어오셨어요. 깜짝 놀랐다는 거죠. 점심시간에. 왜 그러니까 지난 오월 달에 어, 저 안산의 어떤 교회 이 크로마하프 연주하러 갔는데 그때 이국병 목사가 앞에서 어, 축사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 열 명의 목사님들 중에서 제일 인상이 깊고 제일 축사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겼다. 그래가지고 어, 오사랑교회 이국병 목사 이름을 딱 기억하고 차, 내, 이 네이버로 찾아봤다고 하잖아요. 근데 딱 들어오니까 제가 나오니까 너무 반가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만나면 그게 누가 나를 인상이 좋다 그러면 축복이잖아요. 찬송이잖아요. 사람에 대한 칭찬인데 저는 설마 그럴까 하는데도 자꾸 그런 소리 들으니까 제가 진짜로 잘생겼나 보다 하고 착각을 하게 돼요. 지금, 지금 보니까 찬송하는 여러분은 저보다 얼굴이 더 빛나고 더 멋있고 잘생긴 줄 믿습니다. 저는 악, 저는 악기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또 영어 잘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제가 못하니까. 영어를 못, 우리 집 사람이 영어를 저보다 잘하는데 내가 머리를 숙이고 살고, 또 악기를 제가 해보려고 기타를 여러 번 네다섯 개 했다가 남주 부리고 손가락 아파서 꾸준히 못하고, 바이올린 한 대여섯 개 하려고 하다가 남주고, 겨우 하는 게 피아노 쳐가지고 음대 들어가고 대학원 들어가고 모차르트하고 베토벤 몇 거 외워서 치고, 찬송가도 겨우 그냥 칠 정도지 피아노 잘 치고 악기 잘하는 사람 보면 제가 제일 부러워요. 그래서 오늘 부러운 사람이 다 왔고, 저보다 훨씬 인생을 깊이 있게 사시는 분들, 유태인들 삼 대 교육이 태어나면 악기 가르치고요, 그 다음에 성경 가르치고 의학 가르친대. 노벨상은 자기들이 다, 그 사람들이 다 가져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악기 잘하는 거 이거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찬송의 제사, 이 제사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에서도 거룩한 산 제사, 너희들의 영적 예배니라 그러는데, 이 영적 예배지만은 찬송은 보이는 입술, 입술이 보이고 노래 들리는 예배잖아요. 그래서 찬송의 마음과 함께 찬송하라, 이 제사고, 또 한 가지 언급하는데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서로 나눠, 통용하는 초대교회 보니까 팔아서 나눠주고 같이 그러면서 같이 공동체 생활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나눠준다는 거죠. 나눠준다는 건 이 나눔의 제사, 예수님은 피 흘리시고 몸을 찢기시고 그 사랑으로 지금도 수천 년간 앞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운 사랑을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나눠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찬송의 나눔은 우리 개척교회에서는 힘이 되고, 또 제가 카톡에 초대장을 만들어서 친구들한테 야, 우리 나눔 음악회 오지는 못할 망정 후원해라, 오천 원씩 해라, 오천 원씩. 그러니까 친구들이 미안해가지고 오천 원씩 만 원씩 해가지고 이웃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가끔 휴지 줍는 분이 계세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몇 번 드리기로 해도 자주 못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통장에, 우리 교회 통장에 제법 몇만 원 들어왔어요. 제법 한 십만 원 넘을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친구들이 어이가 없어가지고 막 오천 원, 만 원 오늘 아침에도 보내고, 야, 안 보내면 다음에 다시 안 본다 그러니까 막 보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오, 오, 오셔서 찬송의 제사, 그리고 조그만 물질의 나눔의 제사, 우리 오사랑 교회 성도들하고 나누어서, 어, 다음 주 중에 찾아가지고 할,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전달하고, 그렇게 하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서로 찬송하고 서로 나누면서 살, 살아서 이 재능 나눔, 드림 재능 나눔 연주단 너무 멋있잖아요. 드림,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재능으로 가지고 나눠준다는 거. 우리는 기도와 마음과 물질로 나눠주고, 악기 한 사람은 재능을 나눠주는 거예요. 오늘 나눠줄 때 하나님께서 이 시간 성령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아름다운 나눔의 제사와 찬송의 제사를 가르쳐 주셨사오니 이 제사를 평생 동안 하나님을 찬송하고 서로 나누는 아름다운 신약의 성도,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성도, 제사에 드리고 나누, 나누어 살아가는 귀한 백성들 되어서 하나님이 오실 때에 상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림 재능 나눔 연주단에게 크게 두 팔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